안녕하십니까. 식품공장 전문으로 하고 있는 땅쟁이 이창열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문발동 쪽에 있는 식품공장 임대, 시설 양도, HACCP 인정받은 시설 양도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평수는 60평입니다. 산업용 전기, 오폐수 처리 시설은 집과도 다 연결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60평이고 지금 허가는 소스류, 면류, 제조, 유통, 판매까지 허가를 받았는데 축산물 육가공부터 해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커피 로스팅, 제과 제빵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먼저 동선 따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여기는 탈의실. 아주 깔끔합니다. 새 것이랑 똑같습니다. 위생실, 위생전실이죠. 여기가 손발, 장화 세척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는 배합실. 모든 식품이 가능합니다. 원자재 보관실입니다. 여기는 원자재 보관실. 여기는 배합실이고요. 소스 제조실입니다. 촬영하기 위해서 문을 지금 열어놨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청결구역입니다. 청결구역. 시설 깔끔합니다. 여기는 소스 원 부자재실.
소스 제조하는 기계죠, 이게. 깔끔합니다. 후드 시설, 뭐 닥트, 트렌치 시설 모두 완벽합니다. 뭐 HACCP 인증을 받은 공장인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완제품 실력, 소스를 완제품 만들어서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이쪽 공간은 소스 제조하는 공간입니다. 면류 제조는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배합을 해서 면 제조실입니다. 냉장 창고, 냉장 창고입니다. 냉장 창고는 한 3평 나오겠습니다. 금속 검출기, 면 제조하는 기계죠. 자동으로 면을 반죽을 해서 배합을 해서 면 제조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는 면을 제조하는 제조실입니다. 여기도 청결구역입니다. 다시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저 창고, 부자재 보관 창고입니다. 이 물건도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서둘러 주시기 바라고요. 위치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주시 문발동에 있습니다. HACCP 인증받은 공장입니다. 뭐 모든 식품이 가능합니다. 수산물, 축산물, 농산물 뭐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 부동산 임대, 부동산 양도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성공하십시오.